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합격한 송용원입니다. 고등학생 시절 제가 좋아하는 것을 확실히 몰라서 문과 공부에 임하게 되었는데, 이제 대학 진학 후에 수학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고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몇몇 개의 편입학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중 김영이 가장 많은 수강생을 확보하고 있어서 모의고사를 통해서 저희 객관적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김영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만의 전략은 공부 외적인 것은 모든 것을 배제하자였습니다. 제가 좀 주위 환경에 많이 휘둘리는 편이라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았고 정말 친한 친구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던 것이 저만의 합격 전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는 초반에는 단어를 위주로 이제 공부를 많이 하려고 했었고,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독해에 좀 비중을 늘리는 방향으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학 과목은 제가 처음 배우는 것들이 많아서 단순히 암기하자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제 왜 이런 식으로 되는지 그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모든 수험생들이 그렇겠지만 자신이 공부한 양에 비해서 성적이 나오지 않을 때 슬럼프가 가장 많이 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저만의 전략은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건데 시험 때 1등을 하면 된다라는 말씀을 듣고 묵묵히 공부를 해서 슬럼프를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 직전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주위에서 컨디션을 조절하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단어 노트하고 오답 노트는 시험 직전까지 끝까지 공부를 학습을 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대학은 물론 한양대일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제일 가장 가고 싶었던 대학이었고, 그런데 영어 시험을 치른 후 소위 말하는 멘붕이 와서 엄청 힘들었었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는 생각으로 수학을 치렀고 그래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제 다른 전공에서 편입하게 되어서 전공 공부에 일단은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이고, 또한 사회나 이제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이 되기 위해 공인시험이나 이제 자격증을 취득할 계획입니다. 저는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편입 공부를 할 때에 있어서도 도전이었지만 이제는 이제 제 인생 미래를 설계하는 데 있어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꿈을 향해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